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 한국의 자부심이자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Auto tech engineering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정한 플래그십, 바로 이천이십육 기아 케이 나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기아가 럭셔리의 본질을 다시 정의하기 위해 만들어낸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진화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한눈에 미래형 럭셔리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tiger nose 그릴은 훨씬 넓어지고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초슬림 엘이디 라이트는 날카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주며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밝기와 각도를 조절합니다. 유려하게 흐르는 차체 라인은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실루엣을 완성시켰습니다. 후면부의 일체형 리어 램프는 첨단적인 이미지를 더하고 듀얼 배기구 디자인은 고성능 세단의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체적으로 완벽한 비율과 균형감, 그리고 크롬 디테일이 어우러져 한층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움직이는 라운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고급 나파 가죽과 천연 원목, 알루미늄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시각적, 촉각적 만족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새로운 대형 곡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하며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지속적으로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도 놀라울 정도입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 통풍 및 마사지 기능, 개인용 터치 디스플레이, 무선 충전, 독립 온도 제어 등 마치 일 등석에 앉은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운전자의 심박수와 스트레스 수준을 감지해 자동으로 실내 조명과 시트 온도를 조절하는 스마트 컴포트 시스템은 진정한 첨단 럭셔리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twin-turbo 브이식스 엔진을 기본으로 약 삼백팔십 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모델도 추가되어 효율성과 주행감 모두를 향상시켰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지능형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탑재되어 어떤 노면에서도 완벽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댐핑을 즉각적으로 조절하며 부드러움과 안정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케이 나인은 한층 진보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드라이브와이즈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차선 변경이나 추월까지 자동으로 수행하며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리모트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으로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키로 차량을 조작해 주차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메리디안 이십 스피커 쓰리디 오디오를 탑재해 실내를 콘서트홀처럼 변신시켰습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으로 정숙성을 극대화하고 파이브지 연결 및 디지털 키 기능으로 스마트한 일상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케이 나인은 단순한 진화가 아니라 선언입니다. 한국 럭셔리의 자신감, 기술과 감성의 조화, 그리고 혁신의 결과물이 바로 이 모델에 담겨 있습니다. 유럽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어쩌면 그 이상을 보여주는 케이 나인. 이 차는 품격과 기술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이 이제 진짜 독일 세단들을 넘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Auto tech engineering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곧 더